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 남부 지역에 있는 고급 전원주택 타운하우스에서나 볼 수 있는 마감 상태가 아주 훌륭한 고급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보통의 집들은 문틀이 있어서 아, 여기가 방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오늘 보여드릴 집은 손잡이가 없다고 하면 여기가 방인지 벽인지 알 수도 없고, 그리고 조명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었는데요. 라인 조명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립되어 있는 조명인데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조명이 달려 있고, 바닥재는 타일 느낌이 나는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폭도 30에 한 60 정도 되는 아주 큰 폭이 넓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빌라에서 보기 어려운 아주 마감 상태가 훌륭한 고급 빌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이 빌라의 위치는 파주 운정역까지는 도보 5분에서 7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길만 건너가면 호수공원, 야당역의 모든 편의시설을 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분양하는 빌라 중에서는 전철역과 가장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단일 브랜드로는 12개 동, 타 브랜드까지 합치면 20개 동이 넘는 아주 큰 대단지입니다. 다양한 타입들이 있었는데요. 오늘 소개할 타입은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는 타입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집들이 보고 싶으시면 주말, 휴일 상관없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도 꼼꼼하게 촬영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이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 한 달 전쯤에 보셨던 외관이랑 똑같을 텐데요. 그 단지의 다른 타입, 제가 오늘 네 번째 타입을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동이 많다 보니까 다양한 구조, 면적, 복층들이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 탑승을 하려면 6칸, 7칸 정도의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 여기 이제 바퀴 있는 유아차라든지 휠체어가 이동하기는 상당히 불편한데, 엘리베이터는 현대 제품의 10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근데 들어가면 보통은 여기가 벽이어야 되는데 여기도 문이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반층이 더 내려갑니다. 제가 외부 영상을 찍은 곳에서 뒤쪽으로 돌아가면 여기서 엘리베이터에 탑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버튼도 문 옆에 있어야겠죠. 뒤쪽에도 있고 제가 서 있는 이 앞쪽에도 있습니다. 10인승이네요. 모델하우스가 2층이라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삼성 제품의 번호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를 수도 있고 카드를 댈 수도 있어요. 현관문을 열면 전용 면적은 19평이고 서비스 면적을 확장해서 실사용 면적은 35평 타입입니다. 왼쪽에 신발 수납장이 잘 안 보이죠? 모두 4칸의 수납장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작은 창고가 있는데 벽체처럼 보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열면 손잡이가 없어서 여기가 창고인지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신발이 조금 더 많으면 여기를 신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창고 또는 팬트리룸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장치가 전실에 있습니다. 3연동 주문이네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주 긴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그냥 벽처럼 보입니다. 제가 주로 소개하는 빌라들은 도장 처리가 되어 있고 wainscoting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자세히 보시면 나무 무늬목으로 되어 있는 이 벽처럼 보이지만 약간만 시선을 내리시면 손잡이들이 있어요. 이 손잡이들이 없다고 하면 여기가 벽인지 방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보통은 이 출입문 옆에 두께가 한 5cm 정도 되는 이 문틀들이 있을 텐데 여기는 문틀이 없습니다. 먼저 입구 쪽에 있는 이 왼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방이 있고, 인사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지만 여기는 타일이 깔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요거는 타일처럼 폭은 300에 한 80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마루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 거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입니다. 가장 작은 방인데요. 이 방에도 3칸짜리 키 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공간에 이런 수납 공간도 있네요. 온도도 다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여기 또 중간 방이 있습니다. 문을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옆에 있는 방보다는 조금 더 이 방이 커 보입니다. 하지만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가 다 있고요. 그리고 세 개의 방이 이 복도실에 있고 저 안쪽에는 거실과 주방만 있습니다. 두 개의 방과 안방은 서로 반대편에 있어요. 지금 오늘 먼저 보여드리는 이 타입은 지금 DP가 되어 있지 않아서 안방 느낌이 조금 안 나는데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딸려 있습니다.
그쵸. 보통은 이렇게 문틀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닫으면 한 5cm 정도 되는 이렇게 문틀이 있어서 여기가 방이구나, 이런 거, 여기가 화장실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복도실에는 이 몰딩이 다 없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딸려있는 화장실인데요. 좀 길이가 조금 더 있어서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은 보이지 않는데 이 앞쪽에 한두 개 정도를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건. 그리고 바로 옆에 화장대와 안쪽에 시스템 행거가 기역자로 꺾여 있어요. 디귿자로 꺾여 있네요. 제가 원래 옆집을 촬영하려고 준비를 했다가 여기가 위치도 좋고 인기가 많은 현장이다 보니까 손님이 집 구경을 와서 급하게 반대편 호실을 찍어서 약간 조금 집이 어떤지 점검을 조금 덜하고 찍어서 약간 미비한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복도를 따라 쭉 가면 거실 가기 전에 여기도 손잡이를 보고 아, 여기가 화장실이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뭐 보통 빌라의 화장실이랑 비슷합니다. 안쪽에 샤워 부스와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근데 하나 특이한 거는 여기 환기창이 있는데 이 뒤쪽에 보조주방 다용도실이 있어요. 이쪽에 환기창이 있는 게 아주 인상적이네요. 그리고 거실이 아주 넓죠. 실면적 35평인데 먼저 제가 양쪽은 다 사이즈는 쟀었는데요. 5m가 훌쩍 넘는 아주 넉넉한 거실 면적입니다. 보통 빌라들은 전면에 이 샤시만 보일 텐데요. 오늘 이 집은 실내도 이쁘지만 외관에서 보면, 그러니까 외부에서 보면 보통의 빌라와 조금 다른 더 예쁜 빌라처럼 보입니다. 요 큰 샤시 옆에 저기에도 작은 창들이 뚫어져 있어요. 또 이쪽 벽면에도 한쪽에는 작은 창, 이쪽에는 큰 통창이 있어서 외부에서 보면 아주 예쁜 외관 모습이었습니다. 거실에도 에어컨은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KCC 이중 샤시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보통은 가운데 이 집적등을 달았을 텐데요. 여기는 간접등으로 이 라인 조명을 매립등을 달아놨습니다. 선과 면이 살아있는 느낌이 나죠. 아, 제가 마이너스 몰딩을 안 보여드렸죠. 보통은 이 벽체와 천장 벽, 면이 만나는 곳에는 몰딩을 댔을 텐데요. 여기는 몰딩을 대지 않았습니다. 훨씬 더 집의 윤곽이 잘 살아 보이죠, 이게.
그리고 주방 안쪽에 여기 이제 식탁, 여기는 라운드 테이블이 있는데 한 6인용까지도 놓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식탁 자리는 꽤 넉넉해 보이네요. 스탠드 냉장고 자리는 2대, 그리고 위쪽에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테이블 요 상판은 10T짜리를 인조 대리석에 올려져 있네요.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고, 요게 무릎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더 넓은 거실이 필요하다고 하면 이 식탁을 덜어내고 더 큰 거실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동선도 짧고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11자 주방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조 주방에 여기 가스레인지 2구짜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위쪽에 환기장치는 보이지 않지만 안쪽에, 앞쪽이죠. 앞쪽에 아주 큰 창이 있어서 열어놓으면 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화장실에서 보였던 이 환기창이 이쪽에 있습니다. 오늘 두 타입을 촬영을 할 건데요. 이 집을 먼저 올릴지 옆집을 먼저 올릴지 모르겠는데, 옆집은 미로처럼 두 개의 숨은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 집도 곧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